형 속보 부실 골프 구간 1tier 달성 경추.
tier를 올리고 싶으면 이거 해, 이거. 근데 난 여기서 가장 추천드리는 거, 나 라고 본다. 다리우스 이거 보이세요? 밴율이 54%야. 이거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밴율 봐봐 이거. 이거 꿀 안 빨 거야? 숨만 쉬어서 35분 가면 그냥 이긴다니까 게임을 그냥. 어? 아!
방제 실화임.
방제 왜? 나 방제 뭔데? 방제 1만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치직 1만 팔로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냥 뭐 다른 방송으로 따지면 뭐 즐겨찾기 뭐 이런 건데 1만 명 최근에 여러분들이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1만 명 찍게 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속보 최근 방송 19금 걸리고 시청자 250명 찍음.
아, 저번 방송 때 19금을 한번 걸어봤는데 주말에만 걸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늘 걸다가는 좀 에반 것 같고요. 제가 월수토 하니까 토요일날 이제 방송하다 기빨려가지고 어차피 그 유튜브에도 쓰지도 못해. 궁금하신 분들은 고춘이 다시 보기 중에 19금 걸려있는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예.
팔로워가 늘어난 게 미드 드리블 때문인가?
무슨 소리야 그게. 어? 고춘이의 섹시한 오른 플레이 때문에 늘어난 거지 이놈의 새끼야. 응? 설마 이 팔로워 분들이 막 성욕에 뇌가 지배당해가지고 히히 영도를 대나라 히히 뭐 이렇게 하시겠어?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팔로워 1만 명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런 걸 바란 건 아니었는데. 아, 참 이런 걸 바라진 않았는데. 아, 참. 아, 또 이게 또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칼춘이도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날 잡고 월수토 중에 이틀은 오른하고 하루는 이제 칼춘이 하는 느낌으로 한번 계획을 가지려고 해요. 왜냐면 생각보다 칼춘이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제가 작년 시즌에는 이게 왜 안 됐냐면 시즌이 너무 빨리 끝나서 뭐 할라 그러면 또 시즌 끝나 있고 또 배치 보고 이래가지고 아, 이건 안 된다.
뭐라고 하지 마세요. 400점에서 벽 느끼고 그런 거니까.
그런 게 아니고, 응? 개리형님, 개리형님, 칼춘이 언제 하나요? 하는 칼춘이 팬들이 있어요. 수요가 있다니까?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야. 솔직히 칼춘이 한 이유가 그거야. 뭔지 알아? 미쳐버릴 것 같아. 몰랭하고 싶어서. 막 내 손을 막 수갑에 묶고 싶어. 그러니까 고춘이 약간 배설구. 칼춘이 하면 되잖아. 방송 끄고. 그런 느낌? 아니 미치겠는 거야. 요즘에 몰랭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좀 고춘이 사이버 배출구 느낌 해가지고 좀 그런 식으로 가면 어떨까 약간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절대로 400점에서 막 프로게이머, 전 프로게이머 만나서 개처맞고 벽을 느끼고 한계를 느껴서 갑자기 칼춘이로 도주를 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찌라시, 루머, 다 가짜 뉴스입니다. 아시겠죠? 저 고춘이에요. 왜 떨어졌냐고요? 졌으니까. 탑 차이가 났으니까. 아이번이 아니다. 다음 번. 무슨 뜻이지? 아이번이 아니라 다음 번?
아, 2번이 아니다. 다음번.
아! 2번이 아니다! 다음 번이, 아! 이야. 정말 재치 있다.
제드 솔킬 10,000원?
아, 제드 솔키가 어려운데. 아, 제드 솔킬.
어려운 거 아니까 했죠.
그건 맞긴 해. 표창 피해줍니다. 표창 피해줍니다. 표창 피해줍니다. 그렇죠? 잔발. 잔발이 중요해. 표창을 피할 때는.
잔발.
자, 스탑 무빙. 아, 무빙. 아, 무빙. 그렇지. 이지. 제드 병 느꼈죠?
하나, 둘, 셋, 얍.
이건 너무 코앞에서 쐈다 이거. 여기서 어떻게 피해 권총. 아, 왜 이렇게 마나 안 쓰는 캐릭터 보면은 꼴 받지? 이거 정상인가요? 아, 왜 이렇게 심술나지? 아니, 슈댕 얘네 마나 안 쓰는 거임?
오른은 Q 10번 쓰면 집 가야 되는데 제드는 표창 100번을 써도 집에 안 가도 됨.
아니면은 표창을 개수를 좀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집 가면은 20개를 충전해주고 그 메이플처럼 곱하기 20개 있는 거야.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말이 안 돼, 말이 이게 너무 불합리해.
그러면 누가 제드해?
야, 그래도 해 임마. 그래도 해.
CS 먹기도 힘들던데 딜교도 하고 채팅도 보고 말도 하고 미니맵도 보고 그런데도 마스터면 확실히 재능충 아닌가?
아니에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마스터까지는 진짜 판수 박으면 올라가요. 마스터 0점 기준. 근데 그마부터는 좀 재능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마스터까지는 충분히 진짜. 제 방송 진짜 한 2주만 봐봐. 얘네가 마스터예요 이럴걸요? 마스터 진짜 별거 없어요 진짜. 나도 가겠는데 이러실걸요? 블루 먹다 죽어요.
그래, 도끼를 만드는 거야.
절대 안 죽죠? 6렙 되면 킬각? 아, 6렙이 안 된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탑제드 저번에 만났던 율드댕 형님이 되게 잘하는 거였네. 이 친구는 되게 할만한데?
그건 율드댕님이잖아.
아, 내가 저번에 탑 제드 만났을 때 숨을 못 쉬었어요. 근데 그게 제드장인 율드댕님이었는데 일반 사람은 할만하네 생각보다. 내가 기준이 되게 높았네.
작업 중인 거 안 보여?
할만하네. 내가 저번에 할 때는 이런 구도가 안 나왔거든요?
뭐 신경 쓰지 말라.
이게 마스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마스터입니다. 그냥 마스터는 아니에요. 이거 마스터 지금 한 300점 구간이거든요? 이게 마스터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아, 미션 성공이구나. 나이스!
개정자의 일상 개리형 방송 보고 그렇구나 하면서 롤을 켠다. 방송에서 보던 애들보다 더 심한 우리 티어 팀원들을 경험한다. 롤을 끈다. 하루 쉰다. 개리형 방송을 본다. 반복.
그게 무슨 소리니? 어?
언젠가 산적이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희한한 경험이었지.
뭐지? 얘 진짜 뭐지? 개그맨인가?
형속보 부실 골프 구간 오른 1티어 달성 경추.
아, 그래? 진짜? 구라 아니지? 오케이! 그거 썸네일 써야겠다! 야, 그러면은 에메랄드 다이아도 혹시 1tier냐?
에메랄드는 3tier, 다이아는 4tier? 점점 내려가네.
왜냐면 오른이 지금 올라갈수록 구려요. 이게 제 롤 그게 있거든요? 철칙? 좌우명? 아니면 생각? 간다 간다 간다!
할 말은 딱히 없으니 그냥
그렇지! 이런 플레이! 이런 아기자기한 플레이! 아, 이게 또 mid roaming이 좋거든. 아, 근데 부실골 탈출할 때 오를만한 게 있을까?
오른 좀 치는데.
너도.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아 상부상조 해야지.
화염의 전의 울림이 깃들어
또 품앗이 해야지.
부실골 오른 1티어 암베사럼블 4티어.
어쨌든 1tier 아니겠니? 제가 이거 생방송에서 좀 많이 말한 건데 tier가 낮을수록 쉽고 단순하고 단단한 챔피언 하는 게 맞다니까.
신에게
확실히 physical을 탈수록 계급이 높아지네.
맞아요. 그러니까 부실골 형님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그거라니까. tier가 낮을수록 찢으면서 올라가야 돼서 이렐리아나 뭐 암베사, 크산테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아니에요.
나 지난 시즌 실버에서 그 상태 10번 만나서 10번 이김 라인전 이기든 박든 결국 한타 phase 가면 그 상태 없는 챔프임.
그러니까 아, 안되겠다. 또 이거 나 이거 지필 한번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제일 최악이 뭔지 알아? 제일 최악? 부실골이야? 나 이제 오늘부터 좀 게임 제대로 해볼라 그래. 최악이 뭔지 알아? 이렐킹 형님, 푸대짱 형님 유튜브 가서 매드무비 시청, 야스오 구매, 이렐리아 구매, 일반에서 10kill, 11kill 야스오 이렐리아 carry. 아, 나 지렸다. 바로 솔로랭크 투입 030, 050. 그게 최악이야. 저도 정확히 옛날에는 tier 낮으시면 탱커 하지 마세요. 그 구간은 뭐 레넥톤이나 그런 걸로 찢으면서 올라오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나도 옛날에 생각했어. 근데 그거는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부캐 키우는 애들 얘기야. 부캐 키우는 애들 맞잖아. 부캐 키우는 애들 기준이야. 그렇지, 그렇지. 벽 부수기. 브라보. 너무 아름답구만. 이거 봐봐 여러분들. 제드 이거 어? 탑제드 이런 거 해서 오른한테 솔킬 따이고 개발리면 이게 미래가 없다니까? 이거 봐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러면 슈댕 한타 때 뭘 할 수 있어. 답이 없다니까 이게 진짜. 얼마나 쉬워, 얼마나 쉬워 그냥. 아니? op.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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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gg. 아 그러네. 아 근데 진짜 이거 몇몇 화려한 거 보소? 나서스, 가렌, 말파이트, 요릭. 아니 이거 엔트리 모임? 포우도 그거예요? 포우도 1tier야 지금? 와 그러네. 야 그러면 3, 4 달 tier야?
기야, 이게 오른이야 이게. 이야, 이거잖아. 그냥 슈댕 숨만 쉬어도 그냥 어? 숨만 쉬어도 35분 가면 그냥 이긴다니까 게임을 그냥 어? 아! 네, 여기서 바로 바로 빨간 약 먹을게요. 다이아부터 그냥 슈댕 똥과 오줌. 마스터 다이아를 4tier. 그러니까 진짜 진지하게 티어를 올리고 싶으면 이거 해, 이거. 세트, 모데, 오른, 가렌, 다리 이거 해. 쉬워 솔직히. 할 수 있어. 어? 근데 난 여기서 가장 가장 추천드리는 거, 난 오른. 난 오른이라고 본다. 아니 얼마나 꿀챔이야 여러분들. 이거 봐봐. 이게 뭐가 꿀이냐면 다리우스 이거 보이세요? 밴율이 54%야. 이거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밴율 봐봐. 이거 꿀 안 빨 거야? 자 여러분들, 꿀단지가 여기 있습니다. 드세요 그냥. 드시면 돼요 그냥. 개꿀이라니까 진짜. 1tier인데 승률도 좋고 밴율이 0.5가 안 된다? 이런 게 꿀챔이에요. 어? 다이어. 그리고 오른이 세트 이기지, 요리 이기지, 모데 이기지, 가렌 이기지, 다리우스는 어차피 밴될 거지. 다 이기네. 다 패네. 아, 난 진짜 정답자 알려줬다 진짜. 티어 올리고 싶으면 하면 돼.
형, 그래서 우리 마스터 탈출은 어떻게 할래?
부실골 탈출은 확실한데 그말 가긴 힘들어요 이 챔피언이. 하늘에 맡겨야 돼. 하늘에. 우리 킹텀이 안 터지기를 하늘에 맡겨야 돼. 오케이?
필요할 것 같나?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오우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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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와, 유튜브랑 똑같다.
니들이 하는 게 그렇지 뭐.
근데 제이스 킬이야. 내가 저거 하면 되죠? 인정? 제이스 킬이잖아, 제이스 킬. 이게 봉풀주 저마텔 오른의 최대 단점이 인베 구간에서 풀이 없어가지고 아라라라라! 오케이. 인베 구간 때 풀이 없어가지고 아 그때 좀 살렸어야 되는데 이건 제 잘못입니다.
낙도 가선도 초콜릿 케이크 녹여야 제맛.
하지만 제이스 킬이기에 제가 이거 제이스 솔킬 따면 되죠? 맞죠 여러분들? 제가 제이스 솔킬 따고 top 차이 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죄할 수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Moving! Move!
헬퍼인가?
여러분, 개리형도 무빙 칠 줄 알아요. 하지만 상대가 스킬을 너무 잘 맞추는 것뿐이에요.
그건 맞긴 해.
제이스 저래 보여도 전 시즌 마스터 4층 유저야.
저도 이번 시즌 4층 유저긴 합니다. 탑레 4층입니다. 420점.
프렐요드에서는
하지 마라. 하지 말라 했다. 나이스. 이성룬. 이성룬 지렸지. 예, 괜찮습니다. 이거 오히려 이게 훨씬 나아요. 이러면 풀려요. 라인도 좋아서. 이게 왜 풀리냐면 그냥 제가 집 가고 막 포탈 골드 뜯기는 각이거든? 근데 같이 죽고 같이 복귀 듯한 거라 훨씬 괜찮아요 진짜. 이거 나 준 거야? 자크야! 이거 나... 들어오시? Slow! Nice slow! 고추네! 다 해줬잖아 그냥. 어? 힐 쓰고 마지막 슬로우까지. 정말 대단해.
길어져서 이득 봤네.
힐로 바꾸는 판단 정말 좋았죠. 힐. 이렇게 한 2대2 3대3 구도에서 힐이 제일 좋거든.
개리형 상대 탱커일 때 제외하고 다 봉풀주 저마텔 가시나요?
네, 맞아요. 근데 가끔 탱커 상대로도 들어요. 사이온 마오카이만 착취되는 것 같은데 요즘이나. 좋은데 이거 이길만한데? 궁 5초, 궁 5초. 자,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쿠! 이쿠!
Easy. Wow, wow.
이거야! 호! 뻔해 뻔해. 다 예상이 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족밥 조무래기처럼 생겼지만 저 나름 오른 장인이에요.
평범하네.
그래서 고춘이 플레이에 이 정도는 평범하죠?
진짜 잘했는데?
근데 방금 솔직히 뻔했잖아. 근데 리신이 와서 뭐 하겠어. 내가 오른 궁 쓰고 있는데 리신이 차는 게 너무 뻔했죠. 왜냐면 안 차면 제이스가 죽잖아. 그래서 뭐 당연한 거죠. 아, 오랜만에 좀 잘하는 척 오졌다. <laughs> 아, 이 판 이겼다. Bottom 이겼잖아. 야, 채팅 치지 마, 제이스야. 채팅 치지 마. 너의 시간은 끝났어, 제이스야. 초반에 오른 팰 때 좋았지. <laughs> 이러고 있으면은 빡쳐서 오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잡았냐? 오케이. 끝났다 이거. 아, 설에 놀러와 주세요.
형 한판 하고 왔는데 왜 이기고 있어?
겁나 잘했으니까 그냥 어? 개 쩔었으니까.
형 대우 언제 섭외했어?
뭘 섭외를 임마 씨발. 와, 징크스 뭐야? 와우! 아니 마스터의 구마유시 뭐야 이거? 지리는데? 야!
아까 리신 딴 거 다시 보기 가시죠.
아까 리신 딴 거요? 아니 근데 다시 보면 별거 없어. 리신 딴 거 그냥 솔직히 별거 없어. 한번 볼까 그래도? 여기잖아 여기. 여기서 지금 제가 궁극기가 실쿨이거든요? 궁극기 거의 오고 궁을 썼잖아. 그러면 리신이 뭐 하겠어 여기서. 그냥 궁 써야지. 그래서 평타 airborne, 궁 airborne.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airborne을 3번 넣은 거야. 원속도로 보면 뒤로 쭉 빠지고 궁, W, airborne, airborne, airborne. 그러니까 리신이 움직이지 못하고 죽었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디테일이 뭔지 알아? 이 스킬을 뒤로 쓴 거야. 왜냐면 리신이 점멸이 있으면 여기서 차이거든. 점멸 있었죠 이렇게? 점멸 있었죠. 참 잘해. 응? 아니, 새끼는 그냥 오른을 잘해 그냥. 어?
징크스 트리플 킬은 어케 먹었을까?
징크스 트리플 킬이요? 징크스 트리플 킬은 딱히 궁금하지 않아요. 징크스 뭐 알아서 했겠지. 그걸 왜 궁금하죠? 딱 궁금하지 않은데? 치직 1만 팔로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